평행하면 요거 갖다 붙이면 똑같겠죠. 그래서 여기는 이 엑스도, 그래서 이 엑스도와 엑스도와 구십 도를 합치면 백팔십 도, 삼 엑스도가 구십 도, x는 삼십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엑스도가 삼십 도니까 x가 삼십. 네. 여기는 요게 오십 도, 그쵸? 그럼 여기도 오십 도. 맞꼭지가 아니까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다고 그랬으니까 일치하니까 여기도 오십 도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오십 도 더하기 x도 더하기 칠십 도 하는 게 백팔십 도, 백이십 도 더하기 x도 하면 백팔십 도, x도는 육십 도, x는 육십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